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HB테크놀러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오늘 십일월 삼일이죠. 오후 다섯 시인데 굉장한 정보가 하나 나왔어요. 아, 요거는 HB테크놀러지 기다리셨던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 개별 호재가 드디어 떴습니다. 아, 근데 지금 시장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이거는 여러분들 초대형 호재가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어, 제가 그래서 이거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고, 지금 주주님들이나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정보 진짜 확인 안 해보시면 진짜 큰일 나겠죠. 그죠? 제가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전부 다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요것만큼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테크, 테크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지금 진짜 특히나 기다리셨던 분들 너무나도 많을 것 같아갖고 제가 좀 빠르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 오늘 유리기판 관련주 애들이 조금 많이 오르긴 했죠. 근데 HB테크놀러지는 뭐 그렇게 많은 상승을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이제 여러분들 주도주로 떠오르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물론 뭐 아유, 추가 매도를 할까 아니면은 매도하고 그냥 다른 종목 갈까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아직은 멈춰두시고 제가 주요 정보가 나왔으니까 정보를 먼저 고-, 공유를 드릴게요. 받아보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 않다, 않는다라는 겁니다. 정말 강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서 몇 배는 상승할 걸로 보고 있어요. 몇 배는. 몇 배는. 그죠? 지금 우리 기다리신 주주님들이 계실 텐데 이거 모르면 될까요? 안 되겠죠. 제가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여기다가 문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테크, 테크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정보 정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문자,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놓으셔야 됩니다. 제가 좀 신속하게 빠르게 공유를 드릴게요. 몇 배는 폭등할 수 있는 정보가 드디어 떴습니다. 자, 이 자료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테크 문자 꼭 남겨주셔서 해당 정보 무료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케이비에이, 케이비운용 에이아이 로봇 이티에프 순자산 삼 개월 만에 두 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만 원에서 못해도 이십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어, 되게 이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삼천 퍼센트 상승하고 오백 퍼센트 상승하고 천 퍼센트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평균 무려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팔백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